맛있지? 소리가 안 나.
아니, 전화를 끊었는데 우리 점수를 드리려고 그러는 거지.
어?
우리 점수를 드리려고 그러는 거지. 아, 우리 세가지고.
센 게 아니라 약한 거 아니에요?
오빠 여기. 오빠 여기 여기 여기.
에이아이잖아.
아, 죽었잖아.
내가 살리면 되잖아.
어, 저기 죽었나봐. 어, 저기 죽었나봐.
에이아이가 너무 세다니까. 아, 지금까지 안 죽었는데, 그지? 아,
어디 있을까?
와,
아!
죽었네.
이제 죽었어?
어. 나 뭐해? 나 딴 걸로 바꿀까? 오빠? 뭘로 해?
하고 싶은 거 해.
이게 나, 이게 나? 베릴이나?
팔비트.
팔비트가나? 아, 그래서 술은 안, 술은 안 드셔?
아, 우리가 이 허접들한테 지다니.
뭐야, 죽은 거야?
<laughs> 우리 아까 죽었지. 뭔 소리야.
아, 너무했다. 어떡해. 아이, 죽었다, 이거. 아, 근데 에이아이가 더 세니까 우리 다
<laughs> 졌어, 졌어.
에이아이한테 줬어?
응.
아, 어?
이득했네.
이거 다른 사람이랑도 할 수 있지 않나? 이제 세 명밖에 초대가 안 되나? 듀오 showdown 하면?
그냥 해.
자, 이제, 이제 시작합니다.
아.
네, 일단 날아갈게요.
아, 나 진짜. 아,
여기 왔다.
괜찮아. 우리 잘하니까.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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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무서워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오빠, 일로 와라고. 아, 진짜 그렇게 하지 마. 됐어.
뭘 먹어, 너? 오빠 내가 저쪽 죽였어. 오빠 어딨어, 근데?
어이, 형수
제이야.
각자 해? 각자 해?
빠이빠이. <laughs> 빠이빠이.
각자 해?
안 먹어, 안 먹어. 되는데? 난 엄마한테 게임 깔았다.
죽었어?
안 죽었어.
누가 안 죽었어?
와우.
아씨.
뭐? 오빠 아니야?
아, 죽었다.
어, 나 숨어 있어야겠다. <laughs>
<laughs>
나 숨어 있어?
아니야, 싸워야지.
싸워?
에이아이들은 공격 안 한다고.
아니야, 숨어 있어야지.
공격해, 왜 안 해?
그래, 숨어 있어야지.
가서 해야지, 그냥. 빨리 스게임 해야지, 스게임.
게임이 뭐야?
스피드 게임.
죽어라.
오.
아, 이상한 건가?
아, 죽었다, 씨.
왜 자꾸 죽어?
아, 빨리 하라.
나이스.
나 이겼어?
음.
어? 오!
아, 내가 못 살았어.
나 이겼다니까?
이겼어?
그럼!
아, 잘하네.
이거 다 먹을게. 다 먹을게.
어, 다 먹어.
이거 다 먹을게. 안 먹을 거야.
이재훈 웬일이야? 브롤을 안 하고 뭔데? 뭐 하는데 너?
브롤스타즈 캐릭터 색칠함.
어, 레몬 나 안 떴다.
짜잔! 이렇게 이러고 만들었어.
오빠, 내
엄마랑 시간 조금만 더 줘.
엄마가 지금 못 나.
그건 까는 거야?
그래, 이제 왔어요.
공짜로 돼. 기다려주세요.
얘기했어. 육백, 계략, 계략, 계략.
<laughs> 아니, 브롤하면서 사랑을 싹 튀어가네.
다 죽였다, 다 죽였다. 에이아이 죽였어? 아, 잘하네. 아니, 우리 아까 일반인들이랑 했는데 걔 일곱 번인가 했더니 일곱 번 다 이겼거든.
어.
음.
아, 근데 안 되네, 이거. 에이아이랑 하니까. 뭘 먹는 거야?
나는 이 안에 있으면 뭐가 좋아?
그냥 숨어 있는 거야.
뭐가 좋은 거야?
아니, 뭐 먹는 거야, 뭐.
응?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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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오빠, 빨리 와. 어떻게 알아?
아이, 죽었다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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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같이 해야지. 아, 나 진짜.
저기 있어야겠다. 나 저기 있어야겠다. 오빠 나 여기 있어야 돼.
어떻게, 어디 있는지.
나 여기 있어야 되지.
음.
응?
알았어, 알았어. 죽이러 갈게. 오빠, 나 이거 하나 먹고 갈게. 피 하나 먹고 가.
오빠 저쪽 있어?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있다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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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어디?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어.
쟤보다 나가 낫지?
아니, 혼자 있을 때 죽였어야지.
아, 엄마보다, 아빠!
아, 가고 있었는데. 아, 그랬어.
내가 엄마보다, 엄마가
뭐?
내 성격의
나보다
아, 안
변화가 있어.
낫다고?
먹어, 엄마. 쟤가 나보다, 아, 내가 쟤보다 낫지 않아? 재훈이보다?
음.
팀워크로는 좋잖아, 아빠.
음.
아, 맞다, 준비 완료 안 눌렀구나. 미안합니다.
배신이야, 아빠.
정리하죠. 정리하면서. 아이고, 우리 애들 이거 했어. 저것도 먹었어야지. 아, 오빠 나도 그거 바꿔서 올게. 어, 나도
응, 내가 먹으면 오빠도 올라가더라?
응, 같이 올라가잖아.
어, 나 아이템 바꿔 못했어.
같은 팀이잖아.
필요할 아, 근데 뭐? 에이아이가 싸우고 내리잖아! 도망가!
딴 데가, 딴 데가.
오빠 잘한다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누구야? 에이아이였어? 야, 힘을 잡아. 아, 오빠 나 죽었어. 빨리 잡아.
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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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어, 시끄러워.
오, 잘하네.
한잔해, 여보.
뭐야, 딴 사람하고 있는 거야?
어, 우리 내가 급 닭똥집이 땡겨서 사다가 먹고 있어요.
아이고, 그래, 고마워. 오빠, 우리도 갖고 오고 이거 치우자. 아, 내가 준비하려면 내가 어, 이거 하나 갖고 오고 우리 여기 이거 치우고 먹자. 내가 칠 테니까 오빠, 아, 내가 이거 하나씩 치울게.
응, 뼈 먹으니까 맛있는데?
왜?
따로 다녀?
아,
같이 다녀.
어, 와.
응? 거기 뭐 있어?
아, 오빠, 너무 느리잖아. 그게 뭐야? 빠른 거야? 아, 근데 누가 쓰는 거 재훈 소리가 나네.
수진이만 남았다.
여기, 아까 여기,
숨어 있어, 숨어 있어, 숨어 있어.
엄마, 시간 조금만 풀어줘.
여기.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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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 숨어 있어, 숨어 있어. 오빠 숨어 있어.
어, 아, 씨.
신발했어, 내가.
와.
아, 자존, 자존심 상해.
아, 뭐? 아, 뭐 한 거야, 지금? 어? 아, 나 진짜. 뭐 한 거야? 어? 점프하고 있어, 진짜.
아, 뭐야?
일로 와서. 오빠, 일로 와서 해. 빨리 와.
오세요. 형님 바로 앉아. 어?
화났어.
어디, 어디, 어디. 응, 그래, 그래, 빨리 먹자. 없네?
나 근데 이거 재훈이도 보호해줘?
보호해주는 게 아니라
나 피 채워야 돼, 재훈. 엄마 피 채워. 어, 그랬어?
아, 나 진짜.
아니, 그럼 눈이 혼자 네 갠데.
그러니까, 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
히로 혼자 눈이 네 갠데.
아, 왜 저러냐. 재미 하나도 없다.
맛있어? 응.
내, 내, 내 코델리우스.
최고야. 아, 이거 먹다.
다 먹어.
아, 너무.
아, 잘 턱 있어? 아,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지.
그만 먹어.
<laughs> 그럼.
그만 먹어. 그만 먹어. 그만 먹어.
아, 너무
어, 죽었다. 오빠 나 죽었어? 어?
음.
아,
어딨어? 어딨어?
저 위에 있잖아.
아니, 이거 안 움직이면
내 분신 있는데.
너무한 거 아니냐? 오빠 되게 근데 좋아한다.
아, 이게 세!
아하! 봤어? 최다 처치? 네, 네 명이나, 네 명이나 죽였다고 내가.
신에가 그거. 아, 진짜 잘하네. 아, 내가.
아, 이걸 그냥 치우니까, 아, 내가 정신이 없어. 오빠, 더 치울 거 있으면 주세요. 또 시작했어? 아, 귀찮다.
어,
아, 이거 여기다 놔.
아, 캐릭터를 딴 걸로 해야 되나?
아이씨. 아이씨.
여기 밑에 있다. 밑에 있다, 여기.
밑에 있다?
응.
간다. 어디?
오빠 쪽에.
저쪽 아니야?
어우, 씨, 피.
어, 나 이쪽 이쪽 죽였어. 오빠 죽었어?
아씨, 죽었다, 씨.
아,
에이, 뭐야. 아, 뭐야. 아, 진짜 안 되겠어. 오빠, 나 죽은 거 어디야, 나 어디 있어. 나 숨어있어. 도망가자, 엘리야. 뭐냐고. 아, 나 진짜.
어디 있어?
죽였어.
그 봐.
아,
그 봐. 얘랑 할 때보다 내가 할 때 너 말이 잘 통하지? 이게 바로 우리 십이 년의 짬바라는 건다, 이재훈아. 어?
나 아빠랑 십일 년인데.
네가 왜 십일 년이야? 내가 십이 년인데?
그런가?
십사 년. 양념은 맛있지.
오빠, 나 어디 가라고, 나 숨어있어.
응, 오빠 왜 바꿨어?
얘도 좋아.
빨리 좀 해줘, 나. 아,
우와, 우와, 씨. 한 번에 다 죽었다, 씨.
응.
오빠, 어, 오빠 어디 갔어?
나 죽었어.
아, 나 죽었어. 아, 언제 죽었어?
아, 얘 미사일 쏘는 애들이 되게 세.
이제 귤 먹어요. 귤 먹어요. 이거 오빠, 이거 이거.
재훈.
응, 먹고 있어. 엄마 먹어도 돼.
응. 아니, 재훈이 마지막으로 먹어. 어? 어, 재훈이 먹어도 돼. 일로 와.
오빠, 그릇 좀 줘, 이거. 이렇게 까다로운 얘.
썩어.
형수 준비하세요.
나 전철 만들고 있어.
아, 오빠 시작했어, 시작했어.
그냥.
응.
오빠 나 저기 가서 먹을게.
어, 씨, 또 죽었어. 어우, 씨.
훌륭하네.
왜 이렇게 세, 에이아이가?
오, 아빠, 아빠 스파이크. 아빠?
어, 어, 안 돼! 아! 나 죽었어.
나 또 연결 튕겼어. 왜 이렇게 연결 튕겨, 오빠? 나 연결 자꾸 튕기는데?
오, 사 번, 오 번,
나 또 튕겨. 나 또
너. 응. 어, 어, 뭐야?
오 번, 오 번.
그냥 다시 들어가면 돼.
아니, 나 또 튕겼어. 나 어떻게 해야 돼? 와이파이 끊어?
뭐, 오빠는 좀 빠르지?
응.
오늘 와이파이 있는 건데?
어, 오빠 나 피 채워야 돼. 아!
아! 아!
왜 욕심을 부려?
욕심 부렸어. 아, 너무 세. 에이아이가 왜 이렇게 잘해, 근데?
왜 이렇게 세졌어?
<laughs> 어디 가시나?
캐릭터를 자꾸 바꾸면 뭐 이길 수 있나?
오빠 너무야.
내가 먹으라 했어. 응.
어떻게 해야 돼, 캐릭터? 좋은 거야? 아이고, 잘하네. 아무튼 캐릭터를 바꿔서 왔습니다.
그러니까 팔 비트가 저거네. 그러면 자기야.
응?
피가 세네.
응. 그냥 캐릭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.
아빠, 아빠,
풍선에서
응,
아빠, 아빠, 이거 봐봐.
응,
나 피 채워.
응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뭐야? 그냥 자꾸 죽어.
아, 아.
그치?
얘, 얘, 얘는 그 사람 있는 대로만 가.
아, 알아. 나도 그랬어.
우와,
몸빵 해주는 애잖아.
응.
<coughs> 나 이거 사정거리가 길어, 이제부터. 그, 그지?
아니, 처음에 이기더니 왜 안 이겨요, 한 번도? 웃음소리가 없어졌네? <laughs> 웃음, 웃음소리가 없어졌어.
아, 지금 바빴어. 상 키우느라고.
어.
이제 제대로 해야지 뭐.
파이팅!
화이팅!
엄마는 소리 안 들려.
오빠 나 또 여기 뭐 와 있는데? 그만할 거야?
어?
아, 왜 저러냐, 진짜.
그래.
아, 오빠 아,
당신도 밥 먹고 있어.
있어?
엄마,
세인이가 상은 안 치우고 왜 자꾸 먹고 있냐.
어,
아, 나 죽었다.
그냥 안 먹고 그냥 거기
도망가, 도망가. 아, 도망.
와, 나
있는 상에서 먹을 수 있어.
알았어. 뭐, 아니, 숨어 있어.
오빠 나 성심상
어, 죽었어. 오빠, 숨어, 숨어, 숨어.
아!
오빠 이거 뭐야? 내가
졌어?
아,
졌어?
아, 나 아, 내가 산 줄 알았는데 오빠가 사왔어? 아,
이게.
좋네.
어, 별로 왜? 케이크 별로야? 원래 못한
응. 아, 마음이 너무 똑같네.
아, 살려, 살려, 살려.
나 도망가는 중이야. 오!
아!
미안해, 여보.